굉장히 깨끗해 보여요. 엄청나게 깨끗해 보여요. 아시죠? 줌을 잘 못해. 되게 편하게 카메라를 잡아. 이럴 때는 내가 얼굴이 다 나와야 되는데, 내가 말할 때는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
날라가죠, 날라가.
카메라가 마음에 안 들어.
몸통만 나와.
조만간 잘릴 것 같아. <laughs> 어? 센스 진짜 없어. 어?
잘할 수 있어.
자, 이런 데도 뭐예요? 이런 데도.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세요? 카메라 감독 힘들어요.
힘들죠.
어?
맞아.
그래서 카메라를 잘 들이대야지 여러분들이 또 공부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막중한 임무를 뛰고 있어요.
진짜로. 화이팅!
자, 이런 상태에서 다 했고요. 만약에 고객님들이 조금 더 내가 드라이를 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가면은 좀 보기 싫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파마가 어디가 잘 나왔어요? 이렇게 파마는, 일반 파마는 이렇게 말아놔도 끝에 머리는 파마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뿌리는 파마가 잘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조금 처질 거예요, 그래도. 그러면 끝에 머리를 내가 피고 뿌리는 굳이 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래도 자 보세요. 아직도 여기가 살아있고 여기가 죽어있죠.
네.
그죠?
있어요.
표시 나요, 안 나요?
있어요.
나요, 안 나요?
나요.
여기는 살아있고 여기는 죽어있잖아. 보세요.
네.
그죠?
예.
참 신기하죠?
예.
로드를 내가 어떻게 파마를 마느냐에 따라서 죽고 살고가 결정이 돼요. 파마를 어떤 방식으로 마느냐에 따라서.
대박이다.
무조건 대각을 마는 게 아니고 두상 따라서, 두상 따라서, 볼륨을 많이 살고 싶으면 이렇게 말고, 볼륨을 죽이고 싶은 사람도 이렇게 말면 돼.
두상에 따라서.
얄쌍하게 얼굴이 작아 보이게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말면 되고, 얼굴이 좀 볼륨감을 정말 빵빵하게 살리고 싶은데 얼굴이 커도 볼륨을 빵빵하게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 이렇게 말면 돼, 사각으로.
네.
그러니까 여기가 들어가고 여기가 튀어나온 사람 있어. 그럼 이렇게 말아주면 되네.
있어요.
그럼 두상에 따라서 내가 말아주고 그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맞아요. 음. 일요일가. 그래 언니? 언니 얘기가?
근데 지금 이렇게 내가 이렇게 조절을 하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는데도 비교 분석을 하니까 너무 차이가 나잖아.
네.
응? 자, 이런 상태에서는 어떻게 말아요? 자, 여기 뿌리는 잡지 말고요. 끝에만 이렇게 살짝 펴요. 이렇게.
음.
끝에만. 어때요? 굉장히 깨끗해 보여요. 뿌리 볼륨 죽어요, 안 죽어요? 끝에만.
색깔만.
볼륨은 볼륨대로 살고, 깔끔한 거는 깔끔한 대로 살리고. 굳이 내가 뿌리 볼륨까지 다 드라이해서 볼륨을 죽일 필요는 없잖아. 그 대신에 이렇게 하려면은요, 머리를 최대한 다 말리셔야 돼요.
음,
왜 그러냐면 내가 머리를 덜 말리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머리가 마르면서 머리가 또 죽어요.
음.
최대한 머리를 다 말려주시고 나서 이 작업을 해주세요.
아, 다 마른 상태에서 끝부분만 아,
네. 그리고 너무 젖은 상태에서 드라이를 하면 또 드라이가 안 먹어요.
음.
걔를 또 말려야 되잖아요. 그럼 과도한 또 드라이가 필요해요. 열이 필요해요. 그러면서 머리가 풀려요 또. 지금 내가 열을 하는데 지금 얼마 했어요? 한 번에 잡아줬어요. 한 번에.
네.
한 번에 잡아줄 수 있을 만큼 건조해 주세요. 그러면 전체를 다 딱 봤을 때 그냥 거울을 못 봐서 내가 저지를 못했어. 이쁘다. <laughs> 그쵸? 이런 상태에서 뭐예요? 우리가 파마를 말 때 열펌만 경화제 하지만은요, 얘네들도 경화제가 필요하기는 해요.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우리가 산성이 경화제죠. 자, 알칼리에서 중화제를 다 끝났습니다. 중화제가 다 끝나서 로또 아웃 했어요. 그리고 샴푸에서 다 끝나서 왔어요. 그러면 이럴 때 뭐 경화 트리트먼트를 뿌려서 고정을 해주면 결론적으로는 뭘까요? 얘네들이 산성이라는 쓴다, 중화제를 쓴다는 얘기는 뭘까요? 고정을 시켜준다는 얘기죠. 고정을 시켜서 얘네들이 SS 결합에서 분해가 되는 걸 어떻게 다시 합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걸 해서 그냥 해주면 얘 자체가 지금 모발 자체가 파마에 의해서, 자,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파마에 의해서, 아니, 그러니까 염색을 했던 모발이야. 염색을 했던 모발이 큐티클이 열려 있어요, 안 열려 있어요?
열려 있어요.
열려 있겠죠. 열려 있는 모발에 내가 텐션을 줬어요, 안 줬어요? 텐션을 주고 약에 의해서 걸렸던지 일단 텐션에 의해서 걸려 있겠죠. 그러면 얘가 늘어나서 모발에 단백질이 들어가면서 모발의 큐티클에 있는 부분을 거칠게 얘네들이 단백질이 환원제에 의해서 어떻게 됐어요? 거칠어지겠죠.
네.
그리고 거칠어짐과 동시에 문제는 뭐예요? 다 열려있다 보니까 얘네들이 단백질이 빠져나갔겠어요? 안 나갔겠어요?
빠져나갔어요.
빠져나갔겠죠. 그러면 그 빠져나가는 거를 어떻게 해요? 다시 채워 넣어주는데 내가 72시간에 닫히기 전에 트리트먼트를 넣어주면 어떻게 했어요? 경화 트리트먼트를 넣어주면 좋겠죠. 산성 트리트먼트를 액상으로 된 산성 트리트먼트를 뿌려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네.
근데 거꾸로 경화 트리트먼트인데 실리콘으로 된 경화 트리트먼트를 바르면 안 돼요. 파마가 늘어져요, 걔네들은. 왜냐면 경화 트리트먼트인데 실리콘으로 돼 있는 트리트먼트를 발라놓으면 얘네들이 모발 표피에 붙어 있어요.
실리콘.
실리콘이 모발 표피에 붙어 있으면서 모발을 늘어뜨려놔요. 컬이 처져요. 그래서 항상 실리콘이 아닌 케라틴 단백질로 이루어진 경화제만 사용이 가능해요.
언제 그거 사용하세요?
네.
아, 네.
아, 그럼 일반 펌하고
네.
아,
무조건 한 다음에 그걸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거는 이제 방송 제가 아웃하고 알려드릴게요.
아, 예.
네.
예.
네.
<laughs> 궁금해서.
네. 자, 이런 상태에서 하시고요. 에센스나 이런 거 발라주셔도 괜찮고요. 에센스를 발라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끝, 어차피 파마를 했다고 해서 얘가 끝난 게 아니고 항상 제가 염색할 때도 많이 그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염색할 때도 끝나고 나서 항상 트리트먼트를 꼭 발라줘요.
음,
항상 파마가 끝나도 트리트먼트를 꼭 발라줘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정상적으로 완벽하게 닫혀있는 상태는 아니거든요. 다 열려있는 상태거든요. 얘는 어떻게든지 내가 무리를 시킨 거거든요. 무리를 시켜서 일단은 다 열어놓은 상태예요.
아무튼 72시간이 지나야지 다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 시간 안에 내가 클리닉을 넣어주는데 실리콘 클리닉은 처져요. 하지만 근데 열펌은 또 달라요.
열펌.
열펌은 또 걔네들은 또 얘하고 또 성질이 또 달라요.
음,
일반 펌
일반 파마할 때는 실리콘 클리닉을 쓰면 절대 되지 않아요.
그치, 이미, 예.
늘어져요. 그 대신에 경화 트리트먼트에 액상 경화 트리트먼트를 뿌려놓으시면 얘가 오히려 파마가 훨씬 더 탄력이 있고요. 훨씬 더 오래 갑니다. 그리고 모발의 데미지도 굉장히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닫힌 상태에서 또 늘려가면요, 안 들어가요.
닫혀버리면 그렇지.
닫힌 상태에서는요, 또 그 작업을 또 열어주는 작업을 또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트리트먼트 막 해요. 잘 들어가 안 들어가요? 얼마 못 들어가죠?
네.
네.
그 이유가 그거 때문에. 닫혀있는 상태에서 내가 넣고 싶은 걸 아무리 넣고 싶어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트리트먼트는 무조건 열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많이 나오는 게 뭐예요? 수분 매직기. 예전에는 수분 매직기 손열로 넣었잖아요. 들어가요 안 들어가? 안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수분 매직기로 해서 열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요즘에는 넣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예요? 염색하고 그 천연 클리닝, 액상 클리닝 넣어줘 보세요. 인위적으로 염색에 의해서 열렸잖아요.
네.
그때 그 시간에 넣어주는 거예요.
아, 중간에.
예. 그러면 크림 효과가 일반 트리트먼트, 일반 시간에 했었던 건 보름에서 20일 가면 그때 해주는 클렌징은 한 달 정도 이상 유지가 돼요.
일주일인가?
유지력이 한 달 이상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추구하는 거는 뭐냐면 항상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강의할 때 사람들한테도 얘기하지만 저는 유지기간을 항상 물어봐요. 유지기간. 지금 예쁘게 하는 거는요, 어느 교육기관이고 어느 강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유지기간이 얼마큼 가느냐. 저는 그걸 굉장히 중요시 따집니다. 유지기간. 모발을 염색 파마를 했는데도 어때요? 유지기간이 많이 길면서 부드러워야 되고 손상이 없어야 돼요. 저는 유지기간을 굉장히 중요시 따집니다. 그리고 이런 타임은 제가 열 처리 했나요? 안 했습니다. 아까 제가 파마 많은 거 굉장히 세죠?
네.
그렇게 파마 winding이 되면요, 굳이 열 처리 파마 안 해도 열 처리인 것보다 훨씬 더 파마가 잘 나옵니다. 아셨죠? 자,
네.
네.
이렇게 해서 디자인을 뽑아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어요. 자, 이것도 아웃 하시고요. 자, 5분 드릴게요. 5분 하시고 자리에 앉으세요. 빨리. 사각과 라운드에 대한 개념으로 오늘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사각에서 벽돌 패턴을 했을 때 얘네들은 사각이 진행이 되겠죠. 그쵸? 양쪽 끝도 사각으로 끝나요. 근데 요 라운드에서는 어때요? 라운드에서는 가운데는 사각이지만 양쪽 끝은 어때요? 어느 한쪽은 마름모꼴이 될 수 있고 사다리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데는 어떻게 해요? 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죠. 삼각형. 그쵸? 어느 한쪽은 삼각형이 나와야지만 걔가 공간이 채워져요. 그리고 오늘 파마를 한 내용 중에서 몇 가지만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오늘 비교 분석을 했죠. 어떤 비교 분석이 했어요? 자, 여기서는 똑같이 직사각형 패턴 말았어요.
직사각형 패턴 말았죠? 얘는 사각, 얘는 라운드. 직사각형 패턴 말았는데 얘는 어떻게 말았어요? diagonal로 해서 말았어요. 대각으로. 대각. 얘는 어떻게 말았어요? 수평으로 말았어요. 그쵸? 수평. 하다 보니까 퍼머의 느낌이 어떻게 나왔어요? 퍼머의 느낌이 얘네들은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그 대신에 얘네들은 어떻게 나왔어요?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그쵸? 얘 스퀘어는, 이 스퀘어는 이렇게 나오고요. 얘는 이렇게 나왔어요. 얘는 뭐예요? 다운, 얘는 볼륨 up이 됐어요. 스퀘어로 만 것과 대각으로 만 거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얘기죠. 그죠? 똑같이 파마를 말았는데도. 그러면 이런 사람한테는 어떤 사람한테 잘 어울려요? 얼굴이 큰 사람들은 머리가 큰 사람이죠? 머리 큰 사람한테는 이런 게 잘 어울리겠죠? 또한 뭐예요? 그쵸? 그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말아요? 이런 사람들은 반대되는 걸로 선택하시면 돼요. 그쵸? 그쵸? 백 볼륨이 죽은 사람들. 그렇겠죠? 그런 사람한테 잘 어울리겠죠? 이렇게 지금 내가 대각과 수평에 대한 차이도 내가 판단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똑같이 뭐예요? 벽돌 패턴이에요. 똑같은 벽돌이에요. 얘도 뭐예요? 얘도 벽돌이에요. 벽돌인데 사각과 대각은, 그럼 얘네들은 뭐예요? 얘네들은 라운드예요. 얘는 뭐예요? 사각이에요. 그죠?